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올림픽이라는 스포츠 대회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올림픽 대회는 전 세계의 다양한 국가에서 온 선수들이 참가하여 여러 종목에서 경쟁하는 국제적인 스포츠 대회입니다. 여름과 겨울로 두 개의 올림픽 대회가 있으며 사 년마다 주최하는 나라가 변경되어 개최합니다. 올림픽은 인류의 평화와 우정을 상징하며 스포츠를 통한 국제적 교류와 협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올림픽이 역사적으로 고대 그리스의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고대 올림픽은 기원전 칠백칠십육 년부터 기원 후 삼백구십삼 년까지 그리스의 올림피아에서 열렸습니다. 그리스 도시 국가들이 참여하여 스포츠와 문화적 행사를 함께하는 행사로 열렸습니다. 현대 올림픽은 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의 피에르 드 쿠베르탱 남작이 고대 올림픽을 부활을 제안하여 고대 그리스의 올림픽 정신을 현대에 되살리고자 하여 시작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그리스 아테네에서 첫 번째 현대 올림픽 경기가 개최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름 하계 올림픽은 육상, 수영, 체조, 축구, 농구, 배구 등 다양한 여름 스포츠 종목들이 경기를 합니다. 겨울 동계 올림픽은 스키, 스노우보드, 아이스하키, 피겨스케이팅, 봅슬레스 등 겨울 스포츠 종목을 시합을 합니다. 특별히 올림픽 대회는 성화가 있습니다. 이 성화는 고대 그리스의 올림피아에서 채화되어 올림픽 개최지로 전달되며 올림픽 정신의 지속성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그리스 아테네는 올림픽과 깊은 역사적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테네는 그리스의 주요 도시 국가 중 하나로 올림픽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천팔백구십육 년 첫 번째 현대 올림픽 경기와 이천사 년 하계 올림픽이 아테네에서 열렸습니다. 이 아테네는 고대 그리스의 가장 중요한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특별히 그리스 문명과 서양 문화의 발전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아테네는 민주주의의 발상지입니다. 기원전 오 세기경 아테네는 세계 최초의 민주주의 개념과 실천을 확립하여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정치 시스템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아테네는 시민권과 법치주의가 발전하였습니다.
또한 아테네는 철학과 학문의 중심지였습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위대한 철학자들이 활동했던 곳이고 서양 철학과 과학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플라톤은 아카데미아를, 아리스토텔레스는 리케이온이라는 학교를 설립하여 학문 연구와 교육의 전통을 수립하였습니다. 또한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으로 아테네는 헬레니즘 문화의 중심지로서 그리스 문화와 철학을 전파하는 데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후 아테네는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으나 로마 제국의 중요한 문화와 학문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가진 아테네는 정치, 철학, 예술, 군사 등 여러 분야에서 서양 문명의 기초를 세우는 중요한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사도 바울이 아테네를 방문합니다. 성경은 아테네를 아덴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I am going to proclaim to you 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아테네를 방문한 사도 바울이 무엇을 아테네 사람들에게 알게 했는지, 사도 바울이 전한 메시지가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이뇨입니다. 역사적으로 사도 바울이 아테네를 방문하게 되는 시점에 아테네는 철학과 학문의 중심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방문하였을 때도 역사적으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이 유명한 철학자들이 활동한 곳이기 때문에 논쟁을 즐기는 철학자들이 많았습니다. 이곳에 처음 방문한 바울은 마음이 격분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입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아덴, 아테네는 에게해의 지류 샤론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피라에우스 항구에서 약 팔 킬로미터 떨어진 내륙 도시입니다. 북쪽으로는 파르네스산, 동쪽으로는 펜델리쿠스산, 남동쪽으로는 히베투산이 둘러싸여 있는 비교적 좁은 평지 도시입니다.
아테네 이름은 아테네 여신을 기념하는 것이라는 견해가 대부분입니다. 아테네는 파르테논 신전을 비롯한 수많은 사원과 건축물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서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우상 숭배 모습을 통해서 격분하게 됩니다. 격분한다는 것은 매우 강한 분노나 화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쾌를 넘어선 감정적인 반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격분은 어떤 행동이나 상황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윤리적 신념에 크게 어긋날 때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격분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한 분 유일신 신앙에 대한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교와 초기 기독교의 전통에 따라 오직 한 분 하나님이 참된 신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테네는 많은 신들을 숭배하고 많은 우상을 세웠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로 하여금 격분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이 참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매우 안타깝게 여긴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 진리를 모르고 잘못된 철학과 우상 숭배의 모습에 대해서 깊은 슬픔과 분노를 느낀 것 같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우상 숭배의 문화적 관습으로 인해 사람들이 영적으로 지배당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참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영적 자유를 누리길 원하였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가졌던 격분을 가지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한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 철학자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절입니다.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사도 바울 시대의 에피쿠로스 학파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인 에피쿠로스 기원전 삼백사십일 년부터 이백칠십 년 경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철학적 사상과 원리를 따르는 무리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테네를 방문한 시기인 일 세기경에도 에피쿠로스 학파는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주의를 삶의 궁극적 목표로 삼았습니다. 에피쿠로스가 말하는 쾌락은 단순한 감각적 쾌락을 포함한 고통의 부재와 마음의 평온을 포함한 넓은 의미의 쾌락을 말합니다. 따라서 에피쿠로스 학파는 정신적 쾌락을 중요시 여김으로 지혜, 우정, 검소한 생활 등이 참된 행복을 가져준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에피쿠로스 학파는 신의 존재를 부정하지는 않았지만 신들이 인간의 삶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신들은 멀리 떨어져 있는 완전하고 불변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일상의 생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신의 벌이나 보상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스토아 철학자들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 세계에 중요한 철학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기원전 삼 세기에 키돈의 제논에 의해 설립되어 윤리학, 논리학, 물리학을 중심으로 한 철학 사상으로 발전되었습니다. 특별히 스토아 철학에는 로고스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로고스는 우주를 지배하는 이성적 원리 및 법칙입니다. 로고스가 우주의 질서와 조화를 유지하는 원리로 주장하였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자연과 일치하는 삶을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이성에 따라 사는 삶을 의미하며 개인의 욕망과 감정을 통제하는 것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또한 스토아 철학은 덕, 버추를 중요한 가치로 여겼습니다. 이러한 덕목에는 지혜, 용기, 절제, 정의가 포함되어 이것을 통해서 이성적인 삶이 달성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별히 스토아 철학은 개인의 윤리적 삶에 큰 영향을 미쳤고 로마 제국 시기에 널리 퍼졌으며 서양 철학과 기독교 사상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철학자들이 사도 바울과 변론하고 아레오바고로 같이 갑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구 절입니다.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같이 아레오바고로 갑니다. 아레오바고는 그리스어로 아레스의 언덕입니다. 아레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전쟁의 신입니다. 특별히 아레오바고는 고대 아테네에서 가장 오래된 법정 중 하나로 원래는 살인, 배교, 방화와 같은 중범죄를 심리하였던 장소로 중요한 정치적, 사법적 기능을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아레오바고는 철학자들과 지식인들이 모여 토론을 벌이는 장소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아테네 사람들은 바울을 아레오바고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바울의 새로운 가르침을 듣고자 합니다. 아레오바고에서 사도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과 철학자들 앞에서 논쟁 비슷하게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덴과 같은 우상 숭배가 있는 곳에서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와 부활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가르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집니다. 예수와 부활은 그들에게 있어서 새로운 가르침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을 만나시게 되면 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들과 논쟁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이 새로운 가르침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전도입니다. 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상황에 맞춰서 전도하시길 축원드립니다. 때로는 아레오바고에 가야 합니다. 사회가 지정한 중요한 장소에 가야 합니다. 이것은 때로 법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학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토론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곳에서 사도 바울처럼 새로운 가르침을 전하시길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배우게 되는 것은 그것을 내가 너에게 알리라, 알게 하리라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레오바고에 도착하여 가운데 섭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아레오바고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최선을 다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선포자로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것은 아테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부정적으로 너무 미신적이다 라고도 할 수 있고 또는 매우 종교적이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아테네 도시에 신전과 신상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들의 경건함이나 종교적인 행위에 대한 칭찬보다는 무분별한 미신적인 태도에 대한 비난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알려주겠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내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알지 못하는 신에게 아그노스토 데오라는 것은 아마도 아테네 사람은 수많은 신들이 존재한다는 사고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직 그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신들이 존재하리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글이 새긴 단을 만들어 놓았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신들의 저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종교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철학적 배경을 이해한 사도 바울은 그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내용을 기초로 합니다. 이것은 아테네 사람들과 접촉점을 마련하고자 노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알지 못하는 신을 언급함으로써 아테네 사람들이 막연하게 생각하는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알지 못하는 신과 같은 막연한 신관을 가진 아테네 사람들에게 창조와 구원과 부활의 신적 개념을 도입하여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로 하여금 참된 신이 하나님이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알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할 것을 요청하고 있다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주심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기회를 잡으시길 축원드립니다. 담대히 예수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담대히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의 아테네 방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하니라. 사도 바울은 정하신 사람을 소개합니다. 정하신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인자라고 하셨습니다. 인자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하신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정하신 사람을 지칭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면서 온전한 인성을 가지고 세상의 어린 아이로 태어나셨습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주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주로 초월적 위엄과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명확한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며 명확한 증거입니다.
사도 바울의 설교는 아테네에서 아테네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서 철학적 배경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메시지를 명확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부활의 가르침에 관심을 보이며 더 듣고 싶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논쟁을 하시길 축원드립니다. 논쟁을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길 축원드립니다. 복음의 진리에 명확한 증거를 보여주시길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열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사도 바울의 복음의 열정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복음의 열정을 내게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전도 대상자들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 대상자들의 수준과 상황에 맞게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사도 바울과 같은 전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전도를 위한 시간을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전도를 위한 여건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함께 주여 세 번 크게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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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아테네를 방문하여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들이 갖고 있는 철학적 배경과 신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그들에게 접근한 것처럼 저희가 우리의 전도자 대상자들에게 접근하겠습니다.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저희가 법정에 서서 우리가 그들에게 전하겠습니다. 때론 우리가 학교에서 담대히 주장하겠습니다. 때론 토론장에서 저희가 담대히 주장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갖고 있었던 그 열정을 우리가 가지고 그 열정을 통해서 복음의 전도자에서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서 필요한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아테네 방문과 전도에 대한 열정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저희가 예수와 부활의 증거를 확실히 전하는 자가 되게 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가 전도라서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멘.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